4월 21일 맥체인 성경읽기 레위기 25장, 시편 32편, 전도서 8장, 디모데후서 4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디모데후서 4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전체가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이제 죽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제자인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사역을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될지 쭉 이제 가르쳐 주신 말씀이죠. 그 중에서 특별히 4장은 진짜 마지막 이제 말, 유언이 이제 나오고 있죠. 그렇게 하고는 마지막은 안부 인사를 지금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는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안부하고 또 이 자기가 있는 로마 교회 또 교인들 안부도 전해주고 이제 그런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디모데 4장 이제 2절에 보시면은 이 디모데에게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마지막 엄중하게 이제 말을 하는데 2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엄히 명하노니 말씀을 전파하라. 이 복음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회가 좋든지 안 좋든지 간에 하여간 항상 힘쓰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엄히 이제 명하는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끝까지 잘 사람들에게 한 사람이라도 전파하라고 엄하게 명하는 이유가 그 앞에 4장 1절에 있잖아요. 왜 그렇게 엄하게 명하느냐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 앞에 서서 결국 우리가 다 서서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심판에 합당하게 좋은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힘쓰라고 지금 권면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과 예수님 앞, 그리고 그가 나타나실 것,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다. 오셔서 그리고 심판하시고 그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영원한 그 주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생각을 하고 우리가 이제 어떤 평가를 받느냐에 따라서 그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의 상급과 그리고 면류관과 지위가 정해질 것이기 때문에 끝까지 힘쓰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2절 하반절에 보면 항상 힘쓰는데 범사에 오래 참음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성도들을 상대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쉽질 않아요. 사람들을 상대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 있잖아요. 자녀들도 있고 주변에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쉽질 않아요. 다 자기 고집이 있고 자기 계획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래 참음으로 해야 된다. 견디고 잘 참고 화내지 말고 오래 참으면서 이제 섬겨야 되는 것이죠. 기도하고 권면하고 그리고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하는 것이죠. 복음을 믿고 그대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시시때때로 이제 가르치고 경책하고 경계한다는 것은 뭔가 이제 복음에 합당하지 않게 행할 때 이제 꾸짖는 이제 그런 모습이죠. 경책하고 책망하고 경계하고 뭐 징벌도 하고 이제 하여간 그렇게 그런 것도 하고 그러면서 권면을 하는 것이죠. 복음을 가르치기도 하고 경책하고 경계하고 권면함으로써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이제 기도하고 권면을 하는 것이죠. 기회가 되든지 안 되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여간 항상 항상 힘쓰라고 그렇게 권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결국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서서 모든 것에 대한 평가를 받고 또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갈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최선을 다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디모데에게도 마찬가지, 자기 자신도 그렇게 살아왔고 지금도 끝까지 그렇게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4장 3절 그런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때가 이를 것이다. 결국 이제 그 앞에 뭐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이다. 그런 얘기도 3장 했지만 하여간 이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질 않으려고 하는 거죠. 권면을 하지만 그렇게 잘 받질 않아요. 바른 교훈을 받질 않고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런 얘기를 이제 자꾸 이제 귀를 기울이는 거죠. 자기가 하고 싶은 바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지지해주고 정당화해주는 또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많은 뭐 강사들과 책들과 뭐 고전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과 보면 많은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자기 입맛에 맞는 그런 걸 이제 보는 거죠. 그런 얘기를 듣고. 그건 자기의 어떤 원하는 바, 사욕, 자기 개인적인 욕구죠. 그런 것들을 정당화해 줄 스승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사상가들이 있고 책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기울이지 바른 교훈을 잘 들으려고 하질 않아요. 4절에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이 복음의 진리로부터 이걸 멀리하고 허탄한 이야기들을 그렇게 자꾸 따라가는 거죠. 뭔가 그럴듯해 보이고 신기해 보이고 재밌어 보이죠. 그런 얘기들을 자꾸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 바른 교훈을 잘 복음을 들으려고 하질 않는 거죠. 이런 가운데서 이 복음을 권면하고 한다는 게 쉽진 않아요.
그렇지만 5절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게 해서 고난을 받게 되면 고난도 받고 또 전도자 일도 하고 복음도 전하고 그리고 직무를 끝까지 다 하라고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상황이 쉽진 않지만 하자 하는 거죠. 끝까지 하자 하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4장 6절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죽음이 임박해 있는 것을 느낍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서 원래 이제 처음 이제 이스라엘 그 팔레스타인 쪽에서 죄수로 압송돼서 로마로 한번 오잖아요. 그죠? 배 타고 막 사도행전을 보면 파선도 되고 그래서 도착을 해요. 도착을 해가지고 한 2, 3년 정도 그렇게 가택 연금 상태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판을 받고 그런데 한번 그러면서 이제 쓴 편지가 뭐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옥중서신인데 그리고 다시 이제 석방이 한번 된 거죠. 그리고 또 사역을 하고 하다가 최종적으로 네로 황제의 그 박해 때 다 갇히는 거죠. 갇혀가지고 이제 처형을 당하게 돼요. 그때 두 번째 갇혀서 처형되기 직전에 마지막 쓴 편지가 디모데 후서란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지금 이제 그런 4장 6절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도다. 아는 거죠. 이제는 죽을 때가 진짜 가까웠다는 걸 아는 거죠. 이 전제라고 하는 것이 이제 구약 제사 드릴 때 보면 번제나 속죄제 드릴 때 그 위에 포도주를 붓는 게 있어요. 그걸 전제라고, 포도주. 자기가 포도주처럼 부어졌다 하는 거죠. 벌써 부어졌다 하는 거죠. 희생제사로 그 부어지는 그 포도주는 그 피를 상징하잖아요. 근데 그런 이제 자기가 죽을 때가 가까웠다고 하는 것을 느끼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 이제 진짜 유언이죠. 7절에 <clears throat> 죽음을 앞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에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선한 싸움을 싸웠고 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싸웠고 그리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돌아보니 다 참 후회가 없는 거예요. 최선을 다했고 이제 내 인생 전체를 심판하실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주님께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다고 참 내가 후회가 없다. 주님을 앞에 설 것을 생각할 때 후회가 없는 거예요.
달려갈 길을 이제 마쳤고 이제는 이제 다 됐어. 그리고 믿음을 잘 지켰어요. 중간에 이제 뒤에 인사 부분도 나오는데 믿음을 지키다가 믿음을 떠난 사람도 있고 막 이렇거든요. 사도 바울은 어떤 유혹이나 박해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잘 지켰어요. 후회가 없어요. 그래서 8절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주님께서 주실 이 면류관, 저 면류관은 이제 그 단어가 왕관이라는 단어가 아니고 저 면류관은 그야말로 올림픽에서 그 1등한 사람이 씌워지는 그 월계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겼다는 거죠. 앞에도 뭐 경주자처럼 그렇게 사역을 하라고 했는데 본인이 이렇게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고 확신이 있는 거죠. 주님 주실 그 의로운 면류관, 그것이 예비되어 있다. 그 확신으로 죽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 사역은 마쳤고 이제 가면 주님께로부터 면류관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영원한 안식과 상급이 기다리고 있음을 느끼는 것이죠. 죽음이 전혀 두렵지 않고 아무런 후회가 없습니다. 우리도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한 거예요. 사도 후회가 없습니다. 의로우신 재판장 주님께서 주실 것이다. 그날에 최후의 심판의 그날에 주실 것이다. 그리고 내게만 아니라 나만 그런 것이 아니고 그렇게 주님 다시 오셔서 최후의 심판하실 그날을 사모하는 모든 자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하는 거죠. 우리도 정말 후회 없이 주님의 뜻을 따라 살고 그러면 주님 다시 나타나실 때, 재림하실 때, 영원한 심판의 날에 면류관을 받게 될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런 사람은 의의 면류관을 바울과 함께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영원한 자기 나라를 상속받아 다스릴 수 있게 되겠죠. 정말 죽음을 앞둔 이 사도 바울의 이 말, 우리도 결국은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될 텐데, 혹은 뭐 그 사이 주님 오시면 이제 바로 가게 될 텐데, 어쨌든 그 나타나심을 사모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적지 않은 사람들이 아, 주님 아직 아닙니다. 좀 이따 오세요. 그런 사람들은 적지 않죠. 주님 보시기에 잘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주님 보시기에 후회가 없이 잘하고 있다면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처럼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간절히 사모하며 이제 모든 사명을 마치고 영원한 안식과 영광을 누릴 그 날을 사모하며 주님 명을 따라 후회 없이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마지막 말이에요. 참 깊이 우리가 마음에 담아둘 말이죠. 나는 과연 죽음을 앞두고 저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인가?
상황이 쉽진 않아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12제자 얘기도 하고 그렇게 했지만 쉽지 않지만 사람들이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따라가고 진리를 떠나고 그렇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야 이렇게 후회 없이 눈을 감을 수 있을 것이다. 디모데 그렇게 권하고 있고 우리에게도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깊이 기억을 해둬야 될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 인사들을 해요. 마지막 인사들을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4장 9절 보면 너는 어디서 속히 내게로 오라. 디모데에게 이제 감옥에 와서 좀 마지막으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어요. 지금 디모데는 에베소, 터키 쪽 에베소에 있고 자기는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잖아요. 그 터키 쪽에서 그 그리스를 지나서 이제 그 이탈리아까지 이렇게 가야 되니까 배 타고 갈 수도 있고 어쨌든 빨리 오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사람들 얘기를 좀 해주고 있는데 4장 10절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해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데마에 관한 소식을 전해주고 있어요. 데마는 이제 골로새서 4장에도 나오고 빌레몬서에도 나오는데 초기에 사도 바울의 동역자였어요. 같이 이제 사역도 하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후에 이 세상을 사랑해서 신앙, 바울도 버리고 믿음도 버리고 떠나버린 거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신앙생활 하다가 신앙을 버리고 세상으로 가버린 사람도 있다니까요. 참 배교자죠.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렇게 되지 않도록 끝까지 사도 바울처럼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잘 하다가도 이렇게 세속적으로 가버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단처럼 이단이 되기도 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끝까지 말씀 붙들고 바른 믿음을 잘 붙들고 후회 없이 주님 앞에 설 그날 생각하며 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 데마 소식을 어쨌든 디모데도 알고 있기 때문에 소식을 전해줍니다. 안타깝지만. 그 다음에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갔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고 하는데 그레스게와 디도 같은 경우는 이건 사역 때문에 간 것 같아요. 그죠? 그 앞에는 세상을 사랑해서 떠났다고 한 거하고 다르죠. 사역을 위해서 각각 갔던 것 같아요. 디도는 바로 뒤에 나오는 디도서를 쓴 또 다른 이제 제자, 바울의 제자, 목회자 디도죠. 사역 때문에 갔고. 그 다음에 11절에 누가, 의사 누가 있죠. 누가복음을 쓴 누가고 사도행전을 쓴 그 의사 누가입니다. 사도 바울과 쭉 함께 했어요.
사도행전 보면은 중간에 만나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함께하는 것을 보게 돼요. 11절 누가만 지금 이 로마 감옥 마지막 시간에 나와 함께 있다. 너도 빨리 좀 사형당하기 전에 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네가 올 때 마가를 좀 데리고 오라고 부탁을 해요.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마가는 마가복음을 쓴 이제 그 마가죠. 그 마가의 다락방, 그 오순절 그 다락방, 그렇죠? 그 마가의 이제 부모 다락방이었겠죠. 그 마가인데, 이제 사도행전 보면은 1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와 함께 이제 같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떠나요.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가 버립니다. 2차 전도 여행 때는 바울은 이제 마가 못 쓰겠다. 마가 동행하기 싫다. 그래가지고 바나바와 갈라지죠. 그 마가는 이제 바나바하고 함께 가고 이제 그렇게 됐는데, 어쨌든 이제 그렇게 되었다가 나중에 다시 이 마가가 좀 회개도 하고 사도 바울과 관계도 회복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이렇잖아요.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일, 이 복음사에게 아주 유익하다고 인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사람이 이렇게 잘 믿다가 데마처럼 떠나기도 하고, 이렇게 좀 낙심해서 혹은 중간에 이렇게 됐다가 다시 관계 회복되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죠? 중요한 거는 끝까지 가는 거예요. 가다가 떠나거나 그렇지 않아. 혹 뭐 좀 실수하더라도 다시 회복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마가는 그렇게 회복이 잘 된 거죠. 신앙이. 그렇게 됐고. 그런가 하면 또 이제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면 4장 14절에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디모데 전서에도 이제, 디모데 전서 1장에도 알렉산더 얘기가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이 구리 세공업자, 구리 이제 가지고 세공을 하는 사람이죠. 대장장이이기도 하고 이제 그렇죠. 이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다. 즉 감옥에 갇혀 있는 사도가 해를 많이 입혔다고 얘기를 해요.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실 것이다. 너도 그를 주의하라. 알렉산더 주의해야 된다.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하는 거죠. 이 심히 대적했다고 하는 것을 볼 때, 해를 입혔다고 하는 것을 볼 때, 즉 바울이 마지막 이 재판 받을 때 결국은 사형을 네로 황제 그 시절에 사형을 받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는데 그 재판, 마지막 재판에 아마 굉장히 불리한 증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불리한 증언을 해서 결국은 이 사형 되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닌가 그렇게 봐요. 그래서 그 사람 아주 조심해야 된다고 디모데에게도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참, 참 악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참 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국은 뭐 그에 합당하게 징계를 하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4장 19절, 브리스가와 아굴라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고 그렇게 이제 좀 안부를 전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브리스가, 아굴라, 오네시보로는 지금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는 에베소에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 이제 브리스가와 아굴라, 브리스길라 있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예요. 두 부부는 사도 바울 이제 초창기부터 같이 2차 전도 여행 때부터인가요? 그 같이 뭐 텐트 메이킹을 하는 사람이라 같이 이제 직업도 갖고 그래가지고 같이 이제 한참을 같이 다녔어요. 다녔고, 그리고 이제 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그 부부가 굉장히 복음에 바로 선 사람이고 초대교회 아주 중요한 지도자 부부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이름이 자주 나와요. 특히 이제 저 중에서 이거 보면 이름이 7번이 언급이 되는데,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아굴라가 남편이고 이제 브리스가 여자 아내거든요. 근데 아굴라 이름이 먼저 나오기도 하지만 브리스길라 아내 이름이 먼저 나오는 게 많아요. 더 많아요. 그러니까 두 부부가 신실하게 했지만 아내가 더 이제 앞장서서 중요한 역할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브리스길라 이름이 먼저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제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오네시보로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오네시보로는 그 앞에도 있었어요. 그 디모데후서 1장 오네시보로 얘기가 나오는데, 그 보면은 디모데후서 1장 16절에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다. 아주 고마움을 표현하고 있는 사람인데, 지금은 이제 그 에베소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요. 그죠? 그 오네시보로에게 감사 인사를 좀 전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21절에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디모데가 다시 한번 빨리 좀 오라고. 겨울 되면은 배가 못 움직이니까 지중해 바람도 심하고 막 이래가지고 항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겨울 되기 전에 빨리 좀 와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네 사람 이름이 나오는데, 어블로, 부데, 리노, 글라우디아 하고 이제 다른 형제들에게 문안, 다 너에게 문안한다. 이 말을 볼 때 이 네 사람은 이제 지금 로마 교회에 있는 교인들인 거죠.
로마 교회 교인 네 사람이 에베소에 있는 디모데에게 문안 인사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사람이 있는데 네 사람 이름이 다른 데는 별로 나오지 않아요. 잘 어떤 사람이 잘 몰라. 어쨌든 바울이 죽을 당시에 로마 교회의 이제 지도자들인 거죠. 지도자들인데 초대교회에 이제 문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헌들에 의하면 어떤 문헌이냐면 그 사도 요한의 제자인 폴리캅, 그리고 폴리캅의 제자인 이레네우스가 있습니다. 이레네우스. 그 이레네우스의 글에 보면 이제 리노 얘기가 나오는데 리노가 로마 교회의 초기 이제 감독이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로마 베드로 일대 교황이고 이렇게 막 캐톨릭 얘기하지만 좀 지나치고 그거는 어쨌든 베드로 사후에 초대 그 로마 교회의 감독이었던 지도자였던 것이죠. 네 사람 중에 리노가 감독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쭉 그런 전통으로 나중에 로마 교회가 초대교회의 이제 지도적인 역할을 하면서 이제 교황이 되고 그렇죠. 나중에 한 서기 400년, 500년 이렇게 되어가면서 그렇게 됩니다. 어쨌든 아주 초기에 로마 교회 감독이 리노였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런 디모데의 마지막 이제 유언을 보게 되죠. 마지막 죽어갈 때 어떤 마음이었는지 이제 확실히 볼 수가 있죠. 자기 죽음을 앞둔 그 마음, 그리고 마지막 인사 주고받고 하는 것. 끝까지 죽어가는 사람 같지 않잖아요. 다 이쪽 안부도 전하고 묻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그 모습을 디모데후서 특별히 4장에서 보게 되죠. 사도 바울의 그 마지막 말, 마음에 좀 깊이 담아두시고 우리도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후회 없이 설 수 있도록 끝까지 사도 바울처럼 최선을 다하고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레위기 25장, <clears throat> 시편 32편, 전도서 8장, 디모데후서 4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